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월 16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시지만 이제 뉴욕 시장이 휴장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럽 시장은 어땠나 이렇게 이제 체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유럽 증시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상승 출발을 했지만, 출발은 상승을 했어요. 근데 경제지표 부진에 따라서 좀 이게 경기 위축 우려가 다시 또 부각돼서 하락 전환을 했고, 거기다가 ECB 홀츠만 위원이라는 사람이 금리 인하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 이런 좀 강성 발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락폭이 더 커지는 그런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38% 이렇게 좀 밀리면서 출발을 해서, 그렇지만 이제 이게 장중에 바로 약보합권까지 하락폭을 이렇게 좀 좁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이어지는 외국인하고 기관 매도 때문에 장중에는 좀 마이너스 1.38, 그러니까 2500이 깨지는 2491포인트까지 이렇게 밀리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밀렸다가, 지수가 이제 2500 밑으로 가니까 이제 개인 매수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하락폭을 줄이긴 했지만 결국 2500도 오늘은 이제 지켜내지 못하면서 시장을 끝냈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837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4077억을 순매도했어요. 반면에 이제 개인이 5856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2500을 못 지키고 2497.59포인트로 장을 마감함으로 해서 어제보다 1.12%가 더 하락을 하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도 마이너스 0.27%로 빠지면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장 초반에는 기관하고 개인하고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잠시지만 0.6% 플러스 0.6%까지 상승을 보이기도 했어요. 아주 잠깐이지만. 근데 이제 외국인과 개인이 다시 매도로 전환하면서 다시 하락권으로 밀려나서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하락권에 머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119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만 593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개인도 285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854.83포인트, 어제보다 0.57%가 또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이게 조금 좀 나빠요. 그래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 뭐 이게 약간의 정도 차이는 있지만 크게 보면 양시장 모두 지금 조정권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이 조정권이라 하더라도 이제 하락이 일어나면 하락에 따른 이제 매수를, 뭐 추가 하락을 하면 매수를 한다 이런 쪽 개념보다는 지금은 좀 신경 써야 되는 게 오히려 좀 더 빠지면 어디까지 빠질까 이쪽을 더 많이 보게 되는 그런 모습을 기술적으로는 좀 보여주고 있어요. 환율은 오늘 이제 그 장중에는 1322원을 넘기도 했는데, 오늘 1321원 80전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어제보다 11원 60전이나 급등을 하면서 끝났는데, 이게 뭐 아무래도 그런 거죠. 중동 리스크요. 후티 반군이 이제 점점 그 중동 쪽에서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서 그 하마스랑 싸우던 건 이제 거의 이제 종결 단계로 가는 것 같은데, 이제 이게 후티 반군 쪽이 이제 또 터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중동 리스크하고, 근데 이거는 이제 자꾸 그 선박들을 이렇게 하니까 실제로 유가나 뭐 다른 거에 좀 관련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컨트리 리스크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북한 때문에 오늘 또 대통령이 이제 그냥 몇 배로 갚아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더 이제 이게 커졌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유럽의 그 금리를 조기에 인하하는 거에 대한 기대가 이제 자꾸 퇴색돼 가고 있어요. 이제 상황이. 그런 것들 때문에 환율이 오늘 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상위에서 보면 오늘은 이제 반도체를 외국인은 전부 팔았습니다. 삼성전자 549억, SK하이닉스 417억 이렇게 팔았고, 기관도 삼성전자를 1125억이나 순매도를 했고, SK하이닉스만 59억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외국인이 149억 샀는데 기관은 43억 팔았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코스피에서 동시에 산 종목은 삼성바이오가 유일합니다. 외국인 31억, 기관 104억, 이러고 나머지는 다 이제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코스닥에서 보면 에코프로비엠하고 엘엔에프는 엘엔에프 오늘 많이 올랐죠. 에코프로비엠하고 엘엔에프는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산 종목입니다. 알테오젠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했고, 에코프로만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 이제 뭐 섹터별로 보면 2차 전지가 뭐 다는 아니지만 일부 이렇게 오르는 그런 모습인데, L&F가 그 중에서는 열일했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실적 부진 때문에 이게 증권사 시각이 두 가지예요. 어제 이제 그 실적 부진 때문에 증권사가 목표가를 낮추는 이제 그런 회사도 있었고, 또 다른 증권사에서는 뭐 이번에 이제 재고 자산 처리라든지 뭐 이런 거 이제 어제 발표로 다 끝난 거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는 성장 기대감이 더 크다 이러면서 이제 오늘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봇 관련인데요. 이것도 CES에서 아시지만 연일 이제 로봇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런데다 오늘 이제 산업부에서 지능형 로봇 그 이제 기본 계획 발표가 했고, 또 삼성전자가 여러분 아시지만 그 입구선 막 북한산 등산 그 노인이 할 수 있다 뭐 이랬던 그 봇핏, 그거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AI 로봇인 그 볼리를 CES에서 공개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또 LG전자도 마찬가지로 CES에서 이거는 조금 LG전자는 이제 그 smart home AI agent라는 이제 그런 일종의 로봇이죠. 그런 거 스마트 홈, 그러니까 이제 느낌 딱 오시죠. 이게 LG전자니까 그게 이제 공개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 뉴스 제가 이미 전해드렸지만 어제 인탑스가 그게 이제 삼성전자의 그 보핏 그거의 시제품을 이미 납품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오늘 이제 강하게 이렇게 갔습니다. 이게 나오면 뭐 바로 꺾이지 않겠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방위산업인데 그거는 뭐 여러분 아시지만 오늘 이제 그런 일이 있었죠. 북한이 새해 들어서 이제 계속해서 포사격하고 탄도미사일 발사하고 뭐 우리를 주적이라고 얘기하고 기만 있으면 남조선이라고 안 하고 이제 대한민국이라고 <laughs> 주적이라고 그러고 뭐 초토화하겠다 뭐 이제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니까 오늘 이제 우리 대통령이 북한이 도발할 때 우리가 몇 배로 응징해 주겠다. 그래서 협박은 더 이상 안 통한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군도 압도적인 그 대응 역량을 우리가 갖추고 있어서 걱정할 거 없다. 뭐 이러면서 이제 분위기는 좀 컨트리 리스크는 커졌지만 방위산업 쪽은 좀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예, 그건 뭐 마찬가지죠. 우크라이나도 전쟁해도 방위산업 쪽은 이제 주가 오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메타버스의 AR, VR, XR, 특히 이제 그 XR 확장 현실, 그 기기 시장의 경쟁이 좀 격화됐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사우디 국부펀드가 미국의 그 매직리프라는 데다가 7,800억을 이제 투자한다 이렇게 발표가 됐고, 이 매직리프는 여러분 아시지만 그 애플이 하고 있는 MR 헤드셋 그 비전 프로 있잖아요. 그거 추격을 이제 본격화하는 그런 데죠. 그래서 애플 그 비전 프로는 이번 주인가요? 예, 이번 주 금요일 19일 날 이제 미국에서 사전 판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도 이렇게 됐고, 주로 이제 그게 많이 움직인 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으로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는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 항공이 이제 합병이 좀 빨라질 거고 거의, 예. 그래서 이제 그 수혜 분석이 좀 나오면서 좀 움직였고요. 예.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이제 정리해 보면 유럽 증시도 하락했고, 또 중국의 금리 동결 뭐 이거 예상했는데 예상 완전 빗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아시아권 전체가 좀 위축이 됐어요. 아시아권 시장 전체가 이제 위축이 되는 데다가 우리나라 이제 컨트리스까지 이제 보태지면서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제 시장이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전통적 그 기술적 분석으로는 반등이 하는 날이죠. 그래서 반등을 노렸지만 결국 실패를 했다. 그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백만개미 스쿨에서는 오늘 저녁 6시에 제가 그 매매원칙에 대해서 좀 보충 강의를 보내드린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어떻게 매도하나 좀 구체적인 실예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회원분들은 꼭 놓치지 말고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 밖에 이제 그 스쿨 문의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카카오톡 100엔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을 좀 보죠. 시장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그 시장을 그 분석하는 기술적 분석법 있잖아요. 뭐 많잖아요. 헤드앤숄더, 그 다음에 엘리엇 파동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매매 원칙이라고 하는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그걸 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아주 전통적이고, 그런 이제 그 기술적 분석을 아주 굉장히 신봉하는 분들이 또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사실은 어제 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제가 반등을 해야 되는 날이에요. 그 반등이 나올 만한 그런 이제 전통적 시각에서 보면, 예, 그래서 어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어제 시장이 잠깐 움직이니까 하고 반응을 이제 보였어요. 특히 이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 삼성전자가 3일 연속 양봉을 만들면서 이제 어제 좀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술적으로 이거를 단기 바닥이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믿는 분들이 꽤 계셨죠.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질문도 많이 받으니까 어제 제가 썸네일 제목을 이 삼성전자 더 이제 사라는 거냐, 팔라는 거냐, 이렇게 이제 썸네일을 붙여놓고 제가 설명을 어제 충분히 해드렸어요. 저는 이렇게 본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 이제 다시 음봉이 됐어요. 그게 이제 제가 어제 상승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근데 굳이 이게 상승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던 분이 실망감을 가져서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막연하게 아, 좀 이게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러시는 분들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이번 달 들면서 주가가 첫날 빼놓고 하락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슬슬 이제 멘붕이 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불안이 이제 불안을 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내가 이게 손실 구간에 있는 건지 수익 구간에 있는 건지 이런 거 가리지 말고 모두 팔아서 그냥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시는 분도 꽤 있어요. 이쯤 되면. 저는 이제 오랫동안 시장에 봐서 이제 그런 분도 아시죠. 그리고 이제 다시는 주식 안 하신다는 분도 계시고, 다시 그러면서 다시 돌아오시지만, 아무튼 지금 그 정도로 이제 힘든 구간에 들어갔어요. 주식 시간이. 근데 이제 우리가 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주식 투자가 뭐냐? 주식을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주가가 빠진다는 거는 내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진짜 한 발짝 한 발짝 다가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사안이지만 상황을 보면 오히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그런데 난 현금이 없습니다. 이게 이제 이쯤 되면 이제 어떻게 얘기가 되냐면, 그동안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현금의 중요성을 이제 다시 생각해보고 느끼고, 아, 그 현금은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현금도 우리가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다. 현금이라는 종목도 그렇게 이제 말씀드려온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현금을 그럼 언제 어떻게 현금을 만드는 게 맞는 거냐, 이런 이제 문제가 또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매매 원칙상 보면 추세가 살아있는데, 이렇게 11선이 우상향되고 추세가 살아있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좀 더 갈 수 있는데, 좀 더 갈 수 있는데 뭐 현금 만든다고 냈다 팔아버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예. 하지만 이미 이제 추세가 죽었어요. 11선이 우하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죽었다는 얘기는 매매 원칙상 이제 이게 빠지기 시작했다. 추세가 꺾여서 이런 거죠. 근데 사실은 그 초입에, 이 꺾여서 내려갈 때 초입에 사실은 현금화해서 하셔야 되는데 늘 그거를 이제 놓치죠. 이런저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거 그 매매 원칙 이거는 그 이 백만개미 그 브런치 카페 그 재생 목록 보면 브런치 카페 있어요. 거기 보면 제가 설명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다시 한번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현금화의 최적기는 거기에 딱 추세가 꺾여서 죽기 시작할 때가 현금화의 중요한 거죠. 그리고 거기서 그냥 방치하면 너무 하락폭이 커서 손실, 현금화 시킨다고 이거를 현실화 시키면 손실이 너무 큰 이제 그런 문제도 있어요. 그래서 보면 대부분 매매 원칙이 뭔가는 이제 대충은 아시는 것 같아요. 뭐 아주 잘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이 이제 뭐 보시고 또 공부하고 인해서 많이 알고 있는데, 실제로 이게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하냐, 매매하면서 이게 되게 힘들다고 자꾸 그러세요. 예. 그래서 그런 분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제가 이제 스쿨의 집중 분석은 화요일 날마다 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중 분석에서 가장 여러분이 힘들다는 매매 원칙 중에서 매도편, 매수 말고 그 매도편의 그 사례를 좀 바탕으로 해서 오늘 이제 보충 강의, 보강을 좀 이따가 6시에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해가 되실 때까지 보세요. 이해가 뭐, 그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돈 내는 거 더 내고 그런 거 아니니까 이게 되실 때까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매매 원칙이라는 데는 두 가지 문제가 있죠. 첫 번째 뭐냐면, 난 뭔지 잘 모르겠다. 잘 모르니까 이제 못 하시는 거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잘 아는데 안 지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결국 결과는 똑같아요. 모르시나, 아시는데 안 지키거나 결과는 똑같다. 그러면 뭐 안 지키실 거 아실 필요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매매 원칙에 대한 이해와 그에 따른 행동이 항상 이게 같이 일어나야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냥 머릿속으로 이해하고 행동 안 하면 그거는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이제 많은 종목을 갖고 계시라고 얘기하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한 10개 종목, 그것도 많죠. 많지만 갖고 계시다고 만약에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매일 장 끝난 다음에 그 매매 원칙을 가지고 그 10개 종목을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아, 내일 만약에 올라가면 아, 이건 연속성이, 내일 만약에 죽으면 아, 이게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 종목 요 종목은 내일서부터 좀 바짝 신경을 써보자. 이런 거를 사실은 하셔야 돼요. 뭐 장중에 못하더라도 장 끝나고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저녁에 해보셔야지. 그러고선 이제 내일을 맞아야지 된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도 안 하면 주식에서 돈 버시기 힘들죠. 그리고 이제 투자스쿨 회원이 아니신 분들이라도 그 브런치 카페의 매매 원칙 이거 있으니까 그거 보세요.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잘 이해되셨으면 지키시면 돼요. 그냥 그대로. 그대로 여러분 지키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이거. 지나고 나면 그게 꼭 맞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예외라고 자꾸 생각하면서 실수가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대로 하시는 게, 그러니까 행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모르시는 분은 그 브런치 카페 다시 보세요. 다시 보세요. 여러 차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하고 내일 또 저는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